건강에 투자라. 안녕하세요, 윤약사입니다. 오늘은 당뇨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최근에 제가 충격을 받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20대 당뇨 환자가 갈수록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저만 느끼는 게 아니라 다른 분들도 많이 느끼실 텐데, 우리나라가 점점 더 잘 살게 되어 가면서 식단은 건강에 나쁜 쪽으로 발전이 되고 있어요. 특히 탄수화물과 당류를 너무 많이 먹고 있어요. 20대에 당뇨가 생겼다는 뜻은 정말 너무 빠른 속도로 몸이 망가졌다라는 뜻이거든요. 20대에 당뇨가 생기면 어떻게 해요? 나머지 100세 시대인데 80년 동안 당 관리를 하고 살아야 돼요. 먹고 싶은 거 먹지 못하고, 그리고 운동해야 되고, 혈당 관리를 정말 열심히 해도 몸이 이미 망가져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합병증이 굉장히 쉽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제 책이랑 뭐 다른 여러 가지 영상이나 블로그 포스팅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거의 대부분의 질환을 만들어내는 핵심적인 원인이 무엇이냐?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은 어떻게 해서 일어나느냐? 운동 부족과 칼로리 섭취, 탄수화물 과량 섭취로 인해서 일어납니다. 이 탄수화물 중에서도 어떤 탄수화물로 인해서 잘 일어나느냐? Glycemic index, GI 수치가 높은 우리 몸에 빨리 흡수되는 단순 당류, 단순 탄수화물로 인해서 많이 생기고요. 이것들이 무엇이냐? 설탕, 과당, 포도당, 우리가 자주 먹는 빵, 떡, 밥, 면 이런 것들에 많이 응축이 돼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대부분 지금 젊은 분들 빵도 많이 먹고 카페 음료도 많이 먹고 단순 당류 정말 많이 먹죠. 우리나라 당뇨 환자가 2020년 기준으로 500만 명을 넘었고 지금은 600만 명이 넘어갑니다. 잠재적인 환자까지, 경계에 있는 분들까지 합하면 1000만 명이 훌쩍 넘어요. 심각한 거죠. 우리 국민들의 건강을 굉장히 위협하는 질환입니다. 서론이 좀 길었는데 오늘 영상의 주제, 당뇨의 위험 신호 세 가지입니다. 당뇨의 첫 번째 위험 신호, 목이 자주 마르고 물이 자주 먹히는 거예요. 갈증이 정말 심하게 일어나고 물을 많이 먹는데 그래도 갈증이 잘 가시지 않습니다. 이게 당뇨는 혈액 속의 당을 세포 속으로 잘 못 집어넣는 거예요. 이게 고장난 거거든요. 그런데 혈액 속에 당이 많으면 우리 몸은 삼투압을 유지하기 위해서 신장에서 뇨를 배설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뇨를 배설하면 수분이 부족하겠죠? 그래서 또 목이 마른 거예요. 갈증이 나서 물을 많이 마시는데 갈증이 잘 가지 않고요. 화장실엔 계속 가고 싶습니다. 이거를 다갈, 다뇨라고 하죠. 당뇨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고요. 당뇨의 두 번째 위험 신호, 배가 고픕니다. 많이 먹어도 배가 고프고요. 살이 빠집니다. 왜 그러냐? 밥을 먹었지만은 세포는 쫄쫄 굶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요. 뇌로 신호를 보내죠. 배고프다. 그래서 많이 먹게 되고요. 그런데 우리 몸에서 에너지는, 영양소는 못 들어오기 때문에 세포가 쫄쫄 굶어서 살은 빠집니다. 배고파서 많이 먹는데 살은 쭈르륵 빠지고 있어요. 뭔가 이상해요. 그리고 세 번째 위험 신호, 아까 두 번째에서 말씀드렸죠. 혈액 속에 당은 많지만 세포는 쫄쫄 굶고 있다. 세포의 주식인 포도당이 안 들어오니 얘가 힘을 못 쓰겠죠. 무기력해집니다. 당뇨의 대표적인 위험 신호가 무기력증과 피로예요. 그런데 보통 잘 구분을 못 하시죠. 왜냐하면 우리는 당뇨가 아니더라도 피곤한 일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잘 모르시게 되는데, 위험신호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세 단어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다식, 다갈, 다뇨. 많이 먹는데 살이 빠진다. 갈증이 일어나서 물을 많이 마시는데 소변은 많이 나오는데 계속 물이 먹힌다. 이 세 가지 다식, 다갈, 다뇨의 증상과 함께 피곤하다, 그리고 살도 빠진다. 그러면은 당뇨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다른 증상들이 있어요. 뭐 상처가 잘 낫지 않는다, 발기부전 이런 것도 있고요. 혈액순환도 안 되고 신경의 감각 이상, 따끔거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생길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 질병에 걸리기 쉽습니다. 면역력도 떨어지게 되거든요. 감염증에 노출되기 쉽고, 그리고 혈액 속에 당이 많기 때문에 진균 감염이 잘 돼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질염이나 요로감염, 그리고 방광염에 걸리기 쉽게 되고, 남성분들은 뭐 구강염 같은 게 좀 쉽게 발생을 하죠. 자, 다시 정리하면 3다, 다식, 다갈, 다뇨 이 세 가지 증상과 함께 만성적인 피로가 생겼다. 그러면 당뇨의 강력한 위험 신호이니 당장 병원 가셔서 진료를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